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그 지인의 폭스바겐 파사트를 섭외를 했는데요. 제가 이제 차량이 아우디다 보니까 그 사실 이번에 공구에서 폭스바겐 골프 그리고 에스유브이 클럽 그리고 아테온 이렇게 세 개의 카페가 폭스바겐이거든요. 그래서 폭스바겐 차량을 꼭 리뷰를 하고 싶었는데 이거는 이제 파사트 비 세븐 이천십사 년식이에요. 근데 이제 지인이 락폴딩, 그러니까 차에서 내렸을 때 잠그면 백미러가 좀 접혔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제가 알아봤는데요. 일단 이것도 제가 동영상에 링크를 드릴 건데 일단은 편의상 찾아놨어요. 그래서 게시글이 쭉 있는데 여기서 보면 사십이 번 door elect 여길 들어가라고 돼 있죠. 그러면 키고 키고 커넥트하고 그래서 지금 코딩 알아가는, 아, 전원이 안 들어있네요. 전원 켜고 그 코딩 알아가는 재미가 있다는 분들이 계셔서 저도 좀 공급자로서 기분이 좋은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파사트 이천십사 년식이니까 그래서 저 그림이 자기 차량과 일치해야 돼요. 그 북미 모델, 유럽 모델이 또 있기 때문에 자기 차량과 다른데도 연식은 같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아까 사십이 번이라고 했거든요. 그럼 이제 올려서 사십이 번 도어 전자장치 들어가서 여기 보시면 시큐리티 액세스, 그러니까 이거는 좀 보안이 요구되는 기능에 이렇게 락이 걸려 있는데 어차피 이렇게 시큐리티 액세스를 누르면 이렇게 추천 번호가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오케이 하시면 이제 accepted가 됐고, 그 다시 코딩을 보시면 코드 입력하고 adaptation, adaptation을 들어가서 시스템 파라미터 영에 시스템 파라미터 바이트 팔. 그러면 여기서 adaptation, 그래서 시스템 쭉 있죠? 파라미터 영, 파라미터 영 클릭하시고 여기 파라미터 바이트 팔 있죠? 근데 여기서 구십이 현재 상태고 구십오는 잠금 버튼을 누른 상태, 그러니까 이 키에 있는 이 잠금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키가 접히고 시동을 걸면 펴지는 거예요. 그리고 구십구는 누른 상태에서 잠기고, 어, 반대로 문을 열자마자 열리는 건데, 지금 이 차주는 가끔 차에서 내리고 짐을 꺼내러 올 수도 있는데 그때마다 백미러가 열리면 피곤하니까, 어, 시동을 걸 때 펴달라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구십오 번이죠. 여기 구십오. 그러면 여기서 구십 이거를 구십오로 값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하고 누르고 계시면 적용이 되죠. 그럼 이제 코딩이 끝난 거예요. 제가 매번 하는 멘트인데 참 쉽죠? 그럼 이제, 어, 제가 촬영을 좀 해야 되겠네요. 후면 카메라로 바꿔서 지금 이제 차에서 내려보겠습니다. 이렇게 내려서 이거는 키로 잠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잠겨도 사실 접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기서 키를 누르고 있으면 잠겨요. 근데 이 자체로도 엄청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타서 안 열리, 안 펴지죠? 그리고 이제 타서 이제 시동을 펴지죠? 그래서 차주가 엄청 만족한다고 고맙다고 저한테 그랬습니다. 어, 하루에 하나 정도는 영상을 업로드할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좀 이렇게 많이 편해지는 기능들 위주로 설명을 드릴 테니까 주위에 OBDeleven 사고 싶어하는 사람 있으면 많이 알려주셔서 저희 판매량도 좀 올려주시고 같이 공유를 해서, 어, 더 즐거운 카라이프를 만끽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